발자욱TV 진영수입니다. 퐁당퐁당 징검다리 휴일이 이어지는 10월달입니다. 시작하면 끝을 봐야 되는데 제 성격이 스스로를 발목을 잡고 있는 듯 합니다. 그러나 사람 만나고 이야기 듣다 보면 이야기 속에 제 스스로도 느끼는 점이 많습니다. 저로 인해서 요양보호사를 땄다고 하는 58년생 그분이 어제 차를 한잔 하면서 자기가 실습하는 그 요양원에서 일어난 이야기를 듣고 가라고 차를 한잔 하면서 들어주고 왔습니다. 내용인즉슨 주간에서는 한두 달 만에 끝나는 요양보호사 교육을 야간에 교육받고 하다 보니까 휴일만 실습을 하다 보니까 남들보다는 8개월 만에 요양보호사를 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95세 남자 어르신을 이야기를 합니다. 바닥 인생에서 시작해서 자수성가한 대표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치매가 너무 심해서 요양원에 오셨는데 그래도 치매 환자들은 하루 종일 치매에 있는 거 아니고 하루에 몇 번씩은 정신이 돌아오기 때문에
정신이 돌아올 때마다 자기가 관리하던 건물의 월세가 어떻게 되고 집세가 어떻게 되고 그 내용을 자기 가족들한테 묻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족들한테도 마찬가지고 시간 1분 1초를 따진다고 합니다. 그런 손님을 요양원에서는 진상 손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마지막 날 여쭈었다고 합니다. 어르신, 지금이라도 규칙적으로 생활하는데 나가서 하고 싶은 일이 뭡니까? 했더니 그 어르신이 이야기를 합니다. 나가서 집세를 받아야 된다고. 그 말을 듣고 나서 이분이 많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평생을 억척같이 모을 줄 알았지 쓸 줄 몰랐다고. 그러면서 그분이 95세 일기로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돈은 모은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은 내가 스스로 쓸 때 내 돈이고 쓸 때 그 즐거움이 큰 걸 알았으면 그 노인분의 그런 쓸쓸한 죽음이 많은 사람의 입으로 전해지지 않을 건데 그 어르신을 보면서 드는 생각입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돈을 벌어야 되지만은 돈을 버는 목적은 돈을 쓰려고 돈 버리지 않습니까? 돈을 쓸 때 쓰고 버릴 때 버리더라도 쓸 줄 아는 그 현명함을 갖추고 싶은 오늘입니다. 발자국TV의 진영수입니다.